한편 개벤져스는 점술사 김승혜가 9골 넣고 8골 뺏기는 부정타는 점괘가 나오면서 시작 22초 만에 지난 경기에 이어 개벤의 이변이 또 시작하는 것 같은 번개골이 터졌습니다. 측면을 뚫던 허민이 문전으로 밀어준 볼이 막혔는데 집중력을 잃지 않은 허민이 다시 오나미에게 밀어준 것을 오나미가 놓치지 않고 선제골을 넣고 지난 경기 승리의 기세를 이어갔습니다. 국대 패밀리 경기를 보면서 늘 인상적인 표정의 선수가 있는데 박하얀입니다. 박하얀은 지고 있는 골을 먹든 이기고 있든 웃으면서 박수를 치는 저 모습이 참 여유있고 멋있어 보입니다. 진정한 고수의 여유를 넘어 최고 선수의 무서움이 느껴집니다. 개벤이 약팀이라는 장면이 바로 나왔습니다. 오나미가 골키퍼에게 준 볼을 골키퍼가 멀리 보내지 못하고 황희정에게 걸려들어 너무 쉽게 동점골을 허용했습니다. 약팀의 전형적인 모습인데 어렵게 넣고 쉽게 골을 허용하는 이런 패턴이 아직까지 개벤져스에게 나오면서 지난 경기 승리를 이어갈 수 있을지 너무나 허무한 골이 아쉽게 되었습니다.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한 박하얀이 투입되자마자 경기장을 휘집고 다니더니 결국 일을 냈습니다. 황희정의 코너킥 때 최성용 감독이 전담 마크맨 박진주에게 박하얀을 놓치지 말라고 다시 한번 주의를 환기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진주! 보고 있어 하니까 그냥.
문전으로 치고 들어가는 박하얀을 놓치고 골을 허용하면서 역전이 됐습니다. 박하얀의 강슛이 김민경을 맞고 나와 혼전 중에 다시 박하얀 맞고 박승희에게 흘렀는데 박승희가 슈팅을 했지만 약간 벗어나면서 좋은 위치에 있던 황희정에게 걸려들어 또 황희정이 골을 성공시키고 개벤의 희망을 밟아버렸습니다. 김수현의 슛이 골대 맞고 나온 볼을 김민지가 잡아 또 좋은 위치에 자리 잡은 황희정에게 주면서 골이 되고 황희정은 첫 개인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스코어도 4대1로 벌렸고 오늘 국대 패밀리의 승리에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해트트릭 내가 동생보다 낫다.
벌어진 점수에 당황한 개벤이지만 실점 후 바로 이어진 킥오프에서 김민경의 슈팅이 바운드되면서 식기가 역회전이 먹으면서 김수현 맞고 허민 앞에 떨어진 것을 허민이 침착하게 밀어넣어 다시 추격을 시작하고 가뜩이나 스피드 있고 정신없는 경기에 불을 질렀습니다.
후반에도 경기 스피드가 너무 빠르고 박진감 넘칩니다. 황희정이 수비를 벗겨내고 김민지에게 밀어주었는데 김민지가 볼을 완전하게 앞에 놓고 캐논슛을 날린 것이 골대 맞고 들어가 개벤의 추격 의지를 완전히 꺾어놓았습니다. 1분 만에 3골이 터지고 보는 시청자들도 재미 만점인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개벤 지역에서 혼전 중에 김민경이 걷어내려고 찬 볼이 박하연 맞고 또 또 좋은 위치에 있던 황희정이 가볍게 골을 성공시키고 해트트릭을 넘어 김보경, 허경희와 함께 한 경기 개인 최다 득점자의 이름을 올렸으며 A그룹 개인 득점 순위 단독 2위로 치고 올라왔습니다. 최종 스코어 6대2, 국대 패밀리는 3승 무패, 득실차 플러스 7, 14득점으로 단독 1위를 계속 지키게 되었으며 액셔니스타가 3승을 한다고 본다면 액셔니스타와 4강 직행을 위한 1위 결정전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대 패밀리는 지난 시즌 아쉽게 슈퍼리그 진출은 하지 못했지만 박하연과 선수들의 합이 점점 맞아가면서 최강의 팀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박하연도 무서운데 위치 선정의 달인 황희정이 기대 이상의 골 결정력을 보여주고 그동안 부진했던 김민지도 오늘 살아나는 돌파와 슈팅으로 골맛까지 보면서 갈수록 무서운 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경기력에 A조 1위까지 한다면 국대 패밀리의 우승 재도전은 꿈이 아닌 듯합니다. 한편 개벤져스는 점술사 김승혜의 2골 넣고 8골 뺏기는 부정타는 점괘가 비슷하게 맞아떨어지면서 대패하고 지난주 이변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기세를 이어가지 못한 게 문제가 아니고 멸망전으로 가는 길목에 서 있게 되었습니다. 게임에 진 건 진 거고 득실차를 줄이고 패했어야 했는데 한 경기에 마이너스 4의 득실차 경기를 한 건 상위 토너먼트 진출을 기대하기엔 너무 큰 득실차입니다. 상위 세 팀에 비해 골 득실이 너무 밀려서 다음 경기 반드시 이기고 불나비가 패하길 기대해야 하는데 개벤져스가 이 기적을 이뤄낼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의 Player of the Match는 이제는 동생을 가르쳐도 될 4골 2도움으로 팀 모든 골에 관여하면서 인생 경기를 펼친 황희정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6강 토너먼트 진출과 멸망전의 갈림길에 선 불나비 대 탑걸이 경기 후에 뵙겠습니다. 메칸이었습니다.